다음은 자유한국당 겸, 경북 김천시 출신 송언석 위원 질의하십시오.
예, 그 <clears throat> 김태우 그 특감 반원이 그 첩보 보고한 내용에 보면은 과학기술 분야 인사 관련 어, 동향도 있고요. 또 최근에 이번 정부 들어서 과학기술계 인사에 대한 찍어내기가 어, 굉장히 교묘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카이스트 총장인 신성철 어, 전 디지스트 총장이었죠. 직무정지 요청을 했고 대구지검에서 수사 또 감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욕하면서 담는다고 말이죠. 과거에 과거 정부 했던 거를 다 적폐라고 하면서 과거 정부 사람들 전부 수사하고 감사하고 조사해서 다 어, 저 사법 어, 판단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번 정부에서도 그대로 지금 따라하고 있다. 그러면 역시 똑같은 적폐청산으로 똑같은 상황이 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어, 경고를 해둡니다. 어, 피피티 좀 틀어주세요. 다음. 다음. 지금 케이티엔지 관련해 가지고요, 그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어, 한마디로 정부는 케이티엔지에 지분이 일 전 한 푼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국가가 직접 케이티엔지에 개입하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당한 권력적 개입 외에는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업은행이 칠 점 팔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최근 자료는 육 점 구삼 퍼센트라는 자료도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구 점 공구 퍼센트로 일, 어, 제일 대주주예요. 그래서 정부는 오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행을 통해서 케이티엔지의 의사결정에 관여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강한 욕구를, 유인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기업은행의 자율적인 경영활동을 침해하는 내용입니다. 다음 페이지. 사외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방안에서, 어, 대응 방안을 해서 주주 제한권이라든지 집중투표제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경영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기업은행 등에 문의한 내용을 정리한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잘 보시면 지금 자료가요, 이게 경영 현황을 보기 위한 그 서류 열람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어떻게 기획재정부가 나서가지고 민간기업인 케이티엔지의 대표이사 선임 관련 동향 및 대응 방안, 밑에 보시면 대응 방안에 정부가 직접 개입하는 건 어렵다. 이건 다 압니다. 삼척 동자도 알고 있고요. 기획재정부에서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은행의 주주권을 행사해서 사추위, 어, 사장추천위원회의 위원 명단이나 이런 걸 공개를 해라 해서 이걸 한번 정부가 어떻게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외국인 주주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외부 인사 씨이오 영입이 필요하다. 이런 거를 설득하겠다. 그런데 이게 다 기획된 대로 실행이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삼 일 사장 선임 절차에 이의 제기를 합니다. 기업은행에서. 그래가지고 공모기간이 짧고 후보 자격 기준도 문제가 있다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이의 제기를 하고 이 실행을 하는 거예요. 이 의도가 굉장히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왜 국가가 일전 한 푼 주주, 어, 주식도 없는 국가가 나서가지고 민간 기업에 대해서 사장 선임 과정에 개입을 하느냐. 이게 곧 국가 만능주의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국민연금을 지금 이용해서 stewardship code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연금은 대한민국의 그 거의 모든 기업의 주주, 주식을 갖고 있어요. 그게 stewardship code를 적용한다 해가지고 만약에 정부가 의도한 대로 만약에 의사결정을 하게 된다 그러면 모든 기업은 국가의 지배하에 들어가는 겁니다. 기업에 대한 정부의 국유화 내지는 국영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 의도가 문제가 있고 이 자료를 만든 기획재정부에서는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청와대에서 이런 걸 얘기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정부가 나서서 민간기업의 의사결정, 특히 씨이오를 포, 그, 저, 선임하는, 사장을 선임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의사결정에 국가가 개입을 하려고 하냐 말이에요. 그것도 주식이 없는 어? 제삼자 주식을 가지고, 기업은행 주식을 가지고 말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지금 이, 저, 요거는 어, 두 번째 내용이죠. 지금 그 국고채 발행과 관련한 부분인데, 국고채를 조기에 상환을 하게 돼 있는 게 세수가 남아돌 때는 예, 그 예약돼 있는 그 국고채도 발행을 안 하는 것이 그동안의 관례입니다. 그리고 발행돼 있는 국가 채무에 대해서, 국고채에 대해서 조기 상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왔는데 일조를 조기 상환하겠다니까 이걸 하루 전에 갑자기 의견을 바꿔가지고 취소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기관 그 투자자들은 일조를 상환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다가 굉장히 큰 손실을 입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 국가가 나서가지고 시장을 완전히 무시하고 독선적으로 국가가 개입해가지고 나서는 거, 시장에 개입하는 겁니다. 이런 굉장히 잘못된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거를 청와대에서는 지키고 있느냐 말이에요. 기획재정부는 이게 잘못됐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반대를 했어요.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서 계속 밀어붙이니까 어쩔 수 없이 시행을 했다는 겁니다. 그게 한 가지 더 있지 않습니까? 국채를 사조에서 팔조 칠천까지 더 추가로 발행하겠다는 거예요. 작년, 금년 세수가 이십조 이상이 남습니다. 민간은 다 죽어가고 있는데 국가만 세수 호황을 보여줬어요. 세수 풍년이에요. 그런데 무슨 돈이 부족하다고 국고채를 사조에서 팔조 칠천까지 더 추가로 발행하냐 말입니다. 그런 의사결정은 기획재정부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걸 청와대에서 지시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섰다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그런 거를 마침 어떻게 또 그 사무관 내부, 내부 고발자가 있어가지고 그 사무관이 그런 자료를 또 이제, 어, 공개를 하니까 이게 그나마 국민들이 조금이라도 진실을 알게 된 거지. 안 그랬으면 이게 다 덮여졌을 거 아니에요. 정말 정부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국가가 모든 걸 다 책임지고 하겠다고 국가 개입 우선주의, 만능주의 정말 문제가 많은 거예요.
자, 송 의원님, 이제 마무리하시고요.
의원님, 그, 그 사무관이 어느 단계에서 그런 작업에 참여했고, 이렇게 어떤 동기로 밖에다 누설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의원님 말씀하신 마지막 부분에 결국은 기재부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으로 압니다만은 그 사무관이 지금 누설한 내용하고 달리 했습니다.
답변하십시오.
기재부가. 그러니까 어느 검토 단계에서 그 사무관이 관심을 갖고 참여했다가 어디다가 누설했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이거 한번 기재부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사실관계 좀 다를 겁니다.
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마는
잠깐만요, 실장님. 잠깐만요. 애석하게도 야당 국회의원은 수사권이나 조사권이 없습니다.
예.
사실관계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니까
그런데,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 저 존경하는 박범계 의원님이 저, 저 할 때 이게 중간 단계의 보고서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예. 그래서 아마 요 사무관도 그래서 제가 아마 저도 추측입니다. 이 사무관이 어느 단계에서 했는지 모르겠지만 최종적으로 이분이 밖에다가 누설한 내용과 어, 다르게 진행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의원님. 이 의원님께서 케이티엔지나 이런데 이제 어, 정부 지분도 들어가 있고 국민연금도 참여하고 있는데 그 주주 지분만큼의 어떤 투명한 어떤 견제 장치도 불필요하다고 보신다면 그건 뭐 견해가 다른 걸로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예.
지금 그 이야기는 다른 얘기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임 실장이 답변을 했듯이 답변을 했듯이 국가가 지분이 있다.
사장을 바꾸려고 한 적이 없다는 거죠. 예.
그리고 케이티엔지가 굉장히 막대한 자금을 해외 주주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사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게 배당으로 나간다. 이런 문제의식에 대해서는 그거는 정부가 솔직하게 지금 우리는 할 수 없으니 국회하고 어떻게 상의를 해봅시다라고 안을 만들어 와서 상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아니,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부탁,
그거는 여기에 초점이 아니에요. 근데 이, 이 페이퍼를 만들어서 했을 때는 그게 이 시점 이전이잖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의원님, 아까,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물밑에서 진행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이것은 내부 문건을 특정 언론에다 유출하는 것 자체는 정말 그것이 어느 정도 가치가 있던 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셀프 연임을 제도적으로 견제해보고자 하는 거는 기재부가 됐든 금융위가 됐든 제가 알기로는 뭐 비밀리에 진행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잠깐만요.
어딜요? 의원님,
제가 제가 좀
의원님, 외교, 예.
아니 실장님 그 말이 셀프 연임이든 뭐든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 하면 정부로서는 제도 개선을 위해서 방안을 만들어서 입법을 포함을 해서 국회와 상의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게 이, 예.
여기에 나와 있듯이 여기에 나와 있듯이 정부가 나서가지고 주주권을 어떻게 행사하느냐, 기업은행이라고 하는 제삼자를 통해서 사기업인 케이티엔지의 사정을 어떻게 해보겠다. 또 외국인 주주한테 외국인사 씨이오가 필요하다. 이렇게 기획서를 만들고 이게 실행이 됐다는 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